농민은 어, 여러분들이 볼 때 농민은 농민다워야 보기 좋죠.
네.
네, 바로 그거예요. 그리고 어, 그 사람을 뭐라 그러는 게 아니라 어, 그 사람이 알고 하면 좋아요. 지금 지금 이제 그 지금 얘기하는 게 어떤 얘기냐면은 시간만 있으면은 자기가 그 생산해온 제품을 펼쳐놓는다고 그랬잖아요. 이건 나쁜 게 아니에요. 좋은 거야. 근데 이 원리에 대한 거 근본을 알고 하면은 엄청난데 이거를 모르고 하게 되면 그냥 돈 모으는 노예뿐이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생각을 잘 하셔야 돼요. 그래서 거기에 대한 얘기를 내가 좀 말씀을 드릴게요. 자, 스테비아라는 것은 특수한 농업이죠. 부분도 특수한 농업을 지금 하고 있는 거예요. 자, 그렇다 그러면 지금 스테비아는 누가 먹죠? 스테비아에 대한 걸 누가 먹어요? 보편적으로다가 스테비아의 가공품을 누가 먹는지를 지금 알아야 돼.
건강을 위한.
예? 그리고 건강이 안 좋은 사람, 특히 당뇨가 심한 사람, 고혈압이 심한 사람, 어, 이, 이런 사람들이 먹어요.
네.
자, 그러면 그 사람들한테 돈만 뺏을 생각을 하지 진짜 이 사람을 위한 생각은 하고 농사를 짓냐 이거예요. 바로 요거예요. 요거야. 아무것도 아니야. 사실은 농부가 그냥 농민의 입장에서 이거를 돈 벌려고 안 해도 그 사람들을 생각을 해서 이 그 농민이 그, 그 속에 깊이 빠져 들어간다 하면 이 생산물은 달라진다는 거예요. 연구가 된다는 거예요. 그런데 돈을 벌라고 한다 그러면 이건 한계가 온다는 거예요. 자, 그리고 자, 요 스테비아 농산물을 이제 가공을 했어. 요거 이제, 이제 요거 내가 조금 이따 얘기를 할게요. 막 가공을 했다는 것은 어, 스테비아에 대한 거를 직접 먹을 사람들을 만난다는 거예요. 그죠? 가공을 해서 내가 이거를 판매를 하려고 여기 펼쳤어. 그러면 직접 먹을 사람을 만나죠. 그런데 이거를 돈을 벌려고 펼쳤다 그러면 오산이다 이거예요. 자, 이거를 펼쳤다는 것은 여기에 사람이 온다는 거예요. 이 생각을 해야 된다고. 사람을 만나서 이 사람하고 이제 인연법을 자연에서 이렇게 만들어주는 거라고. 요걸 알고 원리를 알고 펼쳐야 된다는 거예요. 엄청 중요한 거예요, 이거는. 사람을 만난다는 거. 우리는 최고는 사람을 만나는 거라고. 그 자연에서는 어떠한 그 돈 벌 수 있는 길도 있고 돈을 그냥 이제는 그냥 주는 게 아니라 이렇게 사람을 통해서 준다는 거예요. 그러면 여기에 이 먹으러 오는 사람 중에는 별 사람이 다 오는 거예요. 아픈 사람도 올 것이고 돈 많은 사람도 올 것이고 어떠한 지식인도 올 것이고 무식한 사람도 올 것이고 이런 사람을 다 상대할 수 있는 실력은 네가 갖췄냐 이거야. 근본적인 건 이걸 딱 따진다고 자연에서는. 이 실력을 갖춰야 되는 거예요. 그렇지 않고 사람을 만난다?
그럼 물건 하나 주고 돈 받으면 끝난 거지 뭐. 끝난 거라고. 거기서 끝난 거라고. 그 돈 갖고 뭐 할 건데 이제. 막막한 거예요. 요, 요, 요렇게 되는 거라고. 그래서 이런 원리를 우리는 이제 알아야 된다는 거죠. 자, 그리고 어, 그 사람뿐만이 아니라 스테비아 농사를 짓는데 시골에서 비닐하우스를 쳤어요. 누구 돈이에요? 내 돈 갖고 한다 그러지만은 지금 그 내 돈도 사회 거지만 지금 정부에서 융자 보조를 많이 해주죠. 그런 혜택을 시골에다가 많이 해주고 있기 때문에 그런 혜택을 본다는 거죠. 이건 사회 돈이에요. 세금이고. 이 생각해야 돼요. 이거를 아주 잘난 척처럼 자, 정부 돈 빼먹는 거 엄청나게 잘하는 것처럼 하는데 지금 그거 빼먹은 놈들 어떻게 됐는지 보라고. 몇십 년 동안 그거 빼먹고 지금 잘 된 놈이 있어? 없어. 자, 그리고 가공품을 만든다 그래서 가공회사를 또 차려요. 그래서 뭐 이렇게 사 차원, 뭐 오 차원, 육 차원 해가지고 이런 가공을 이제 정부에서도 권했고, 근데 거기에 들어가는 그 부대 비용을 또 정부에서 보조를 해주고 융자를 해줘. 자, 이건 뭐예요? 세금이야. 그렇죠? 이 내가 똑똑해서 내가 잘나서 하는 게 아니라 정부에서 이거를 돈을 갖다가 세금으로다가 좀 좋은 제품 만들어 달라고 한 거라고. 근데 요걸 빼가지고 또 돈벌이를 하고 있네. 이게 자연에서 용납이 될 것 같아요? 이건 스스로 움직이는 거예요. 이거는 우리가 어떠한 마인드를 갖고 움직이냐는 엄청나게 중요한 거라고. 그래서 엊그저께 집사람이 티비에 뉴스를 봤는데 어떤 뉴스를 봤냐면 양파밭을 갈아엎는 것을
어, 어, 양파 벌써부터 뭐 저기 네, 예.
여러분도 보셨어요? 여러분도 보셨냐고. 자, 이 생각 잘 하셔야 돼.
네, 예.
그걸 보고 여러분들이 뭘 느꼈냐 이거예요. 그걸 보고서 뭘 느꼈냐 이거예요. 내가 저 농민이라면 나는 어떻게 할 것인가? 이것도 생각해 봐야 되고. 자, 저 환경은 내가 지금 그 티비에서 나오지만 그걸 봤다 그러면 거기에 어떠한 모순이나 어떤 게 다 나하고 주파수가 걸려 있다고. 그래서 내 눈에 띈 거라고 지금. 그죠? 자, 그렇다면 그거는 연구할 필요가 있는 거예요. 지금 내가 이제 여러분한테 얘기하고 싶어진 거는 이 전자하고 거의 이제 똑같은 맥락인데, 시골에서 트락터를 사는데 자기 돈 갖고 트락터 사는 사람 없어요. 그죠? 백 퍼센트예요. 정부에서 보조 융자 다 해줘요. 그리고 또 거기에 나머지는 자부담이라서 내가 또 좀 갚아나가고. 자, 그리고 그 트락터를 샀어. 트락터 샀는데 그 기름을 보여? 내 돈이에요?
저도 많이 지원받지.
이거 다 면세예요. 이거 다 세금 다 들어간 거예요. 그리고 생산을 그 했는데 생산을 한 거 비닐로도 전부 다 다 보조받고 융자받고 해서 다 했어. 시골을 그만큼 많이 도움을 줬다는 거예요. 그 속에서 이 값이 조금 싸다 그래서 생산을 해놓고 정부의 세금을 갖고 내가 혜택을 받는데 그 혜택으로다가 그걸 뭉개고 있다고? 그게 농민이에요?
아주
이건 농심이 아니라는 거예요. 이거는 여러분들 생각 잘 하셔야 돼. 그러고서 잘 살겠다고? 어떻게 그러고 잘 살겠다고? 농민, 나는 농민이라고 어디다 들이대고 어떻게 그런 소리를 할 수가 있냐. 이건 우리가 철저하게 반성해야 된다는 거죠. 내가 사회에, 나라에 이러한 세금 혜택을 받다 그러면 분명히 나는 이 몇 배로다가 이걸 갖고 더 연구를 해서 사회에다가 내놓을 줄 알아야지. 이게 농심이고 농민들이지. 진짜 농민들이지. 그렇잖아요. 이런 걸, 이런 마인드를 갖고 우리가 가야지. 그 다음으로다가 우리가 넘어갈 수가 있는 것이지. 이거 그걸 해결을 안 하고 말이야. 그냥 돈 버는 나만 잘 살라고 그러고 이런 상황에서는 이건 발전은 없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 에너지 농법 하시는 연구원 여러분들은 어, 뭐 꼭 이렇게 살려는 건 아니지만 이런 생각은 한쪽에다 좀 갖고서 이렇게 움직여 주시면 여러분들은 아마 생각이 다른 농민들하고는 또 다르다는 거지. 그리고 우리 그것도 물건을 만들어 놓으면 그게 사회로 나가고 어떠한 또 사회에서 어떤 사람들을 만나잖아요. 그러면 우리가 대화거리가 생기고 그 사람하고 대화를 해도 우리 농민 입장에서 확고한 이러한 게 있기 때문에 그 사람들이 아, 참 당신은 농민답다, 어, 아름답다, 뭐 이렇게 좀 교류가 된다는 거죠. 근데 저 사람들은 돈을 갖고 있고 지적으로 다 높은데 우리는 이런 생활을 하면서 그 사람들하고 어떻게 레벨을 맞출 수가 있냐 이거지. 그럼 그 사람도 돈만 던지고 그냥 가져가면 끝난다는 거야. 이렇게 살면 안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런 생각까지도 좀 우리가 좀 하셨으면 좋을 것 같아요. 김 선생님이 지금 농사 짓는다는 것은 몇 그 가정을 돌볼 수 있는 거잖아요. 뭐 이것저것 해가지고 그건 한계가 있는 거잖아요.
그치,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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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치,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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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럼 그 한계에서 들어오는 그 돈이라는 건 또 한계가 있는 거잖아요.
그치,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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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게 아니고 그거는 기본 여러분들이 그 농업에 임하면서 하시게 되면 기본 되는 것이다.
네, 예,
그거는 그렇게 생각 안 해도.
네, 예, 예. 네.
그렇지만 여러분들이 연구를 해서 정확하게 내가 이걸 확실하게 이제는 어떤 데이터가 나오잖아요.
그치, 예, 예, 예.
내가 얘기하는 이런 거를 가지고 가서 여러분들이 여러분 연구소에서 연구한 건 이건 여러분 거라고 누구 게 아니에요.
그치, 예, 예. 네.
그러면 여러분들이 거기서 이제 고추도 하나 해놓고 또 오이도 하나 해놓고 연구를 데이터가 나와서 이건 여러분이 다 탑재가 됐어요.
네. 네, 예, 예.
자, 그렇다 그러면 생산되는 것은 지금 여, 지금 얘기하신 거는 기본 이제 되는 거예요. 그거는 그냥 뭐 여러 이제 가정들이 다 놀아먹고 하는 거 기본 됐어요. 이거는.
네, 예, 예, 예.
그 이상이 뭐냐면 어, 김 선생님이 여태까지 연구한 그 데이터예요. 그 지식, 새로운 지식이라고.
네. 예, 예. 네, 예, 예.
이 지식을 이제는 논해야 돼요.
그치, 예, 예.
그렇죠?
네, 예, 예.
자, 그러면 이 지식을 가지러 오는 사람은 그냥 안 와요.
네.
자, 김 선생님을 지금 농업기술센터에서 불렀어요.
네.
그냥 불러요?
네.
그렇잖아요.
예,
그거에 바로 그런 거라는 거죠.
아, 예, 네,
지도자라는 거예요. 그게 바로 그 내가 삼 년 동안 연구했던 이 핵심적인 이 노하우를 여러 농민들한테 알린다.
예, 네,
자, 그러면 지금 김 선생님이 그 농사 져가지고 여러 농가 그 저기 저 그 여러 가정에서 노나 먹는 거 하고 비교가 되겠어요?
네. 그 비교 안 되죠.
그 농민 지금 몇 사람만 지도를 해버리세요. 그러면 그 지도하면서 그냥 공짜는 없잖아요.
예, 네, 예,
그 지도한 그 값은 또 이렇게 다 드리잖아, 이렇게.
네.
자, 그렇다면 어떤 에너지가 더 크겠냐 이거죠.
그렇지.
물질적인 에너지나, 어?
지식이,
그런 지식적인 에너지나 이게 엄청나게 파워가 막 갈라진다는 거예요. 근데 그거를 생각 안 하고 농사만 져가지고 지금 고기 묶여 있다 그러면은 이거는 뭐 그걸 하지 말라가 아니라 이양 재미가 없지 않냐 이거지.
예,
더, 더 크게 좀 이제 하자는 뜻에서 말씀을 내가 더 드리는 거니까.
예. 아니, 근데 이제 처음에는 제가 제가 똑같은.